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차와 뱅갈고양이 채널 부산 스팀보이 촬영장 김덕입니다. 긴 겨울이 가고 있습니다. 이월은 하루 더 붙여서 이십구 일 끝났고 어제 삼월 일일, 오늘 삼월 이일 강한 바람과 그 옷깃을 또 여미는 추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건강하고 안전하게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 세차 이야기는 우선 입고된 차량은 아반떼 씨엔 이십일 년식, 곧 이제 산후조리원에 예쁜 공주님을 아빠가 데리러 가야 됩니다. 그래서 블로그 검색하고 유튜브 채널 통해서 많은 작업들을 보시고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이 차 상태에 맞는 필요한 실내 클리닝, 세미 클리닝, 신생아 태울 차량, 프리미엄 스팀 케어 이렇게 진행할 겁니다. 아반떼 씨엔. 자, 이 차를 보면서 요즘 문제가 있는, 어, 실내 클리닝, 디테일링 샵의 실체, 그리고 소비자가 자꾸 당하는 호구, 호갱, 왜 사기를 당할까? 아니, 차를 맡겨놓고 모든 과정을 사진도 받지 않고 영상도 받지 않고 차가 사 일 걸린다, 삼 일 걸린다, 일주일 걸린다. 그래 놓고 찾으러 가면 엉망이다. 자, 그런 부분까지 말씀드릴게요. 화면 돌립니다. 밖에 바람이 불고 우크라이나 국기가 밖에 휘날리고 있습니다. 아, 오랜만에 자, 작업 준비 영상. 자, 저는 무조건 차가 입고되면 차의 상태를 보여드리고 이 차가 어떤 작업을 하는지 설명을 드립니다. 일반적인 디테일링 흐름의 작업 내용을 간추려서 편집해서 올리는 그런 채널은 아닙니다. 자, 이 차는 또 재미난 게 운전석 쪽 라인에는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가죽 덧댐, 그리고 색깔은 그렇죠, 라이트 그레이, 밝은 회색. <clears throat> 자, 이 색 시트를 사용을 하시면 자, 이런 오염들이 쭉 보입니다. 한번 닦으셨는데 또 생기고 또 생기고, 자, 이런 부분 때문에 이게 때가 보인다. 그리고 실내 클리닝, 이 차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시트 탈착을 하지 않는 세미 클리닝으로 예약을 하셨지만 선입금 하시고 사전 예약하시고, 그래서 또 신생아 태울 차량이라서 제가 운전석 보조석 일 열은 탈거를 해서 근테크 특수 세차 장비 샌드해머를 사용해서 flooring 매트는 깔끔하게 이물질 없게 위생적으로 서비스 해드리겠다. 자, 그리고, 어, 고객님께서 이십 년 구월에 구입하셔가지고 계속 이 카마루 매트는 세트로만 해도 굉장히 비쌉니다. 파이브디에다가 코일 매트가 더 떨어지고, 그리고 개인 관리가 할 때 가장 문제점이 얘를 모래를 좀 털어내고 할 때 때려야 되는데 이게 잘 부러진다. 그래서 사전 예약할 때 기존에 사용하는 이 매트를 버리고 어, 파이브 디 매트까지 이렇게 따라오면 이게 폐기물 비용까지 발생합니다. 일반 뭐 불에 타는 일반 쓰레기 팔십 리터 뭐 이렇게 버리면 되는데 이걸 다 잘라야 됩니다. 자르는 게 작업이거든요. 그런 거 알고 계시고, 자, 폐기물이 많다 이런 과정까지도 사전에 상세하게 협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지금 디스플레이 일체형에 먼지가 이 정도 쌓인다. 그리고 이십 년 구월식이다. 그런데 가장 많이 오염되어 있는 부분은 그렇죠, 핸들이죠. 핸들, 그리고 기어 노브, 그리고 운전자가 만지는 모든 부분은 많은 오염이 있습니다. 아이를 태울 때 아니면 앞으로 태울 때 아빠가 만약에 아이를 조금 만지고 케어한다 했을 때 굉장히 운전석이 지저분한 상태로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차에는 손소독제 비치를 하시고, 자, 이제 아이가 조금 큰다. 그 다음에 베이비 시트 달아야 되죠. 달 때는 베이비 시트 패드, 가죽 보호할 수 있는 패드를 달고, 어, 이 차 고객님께서는 기존의 골 매트, 카마루 파이브 디 매트까지 다 제거를 하고 이거를 없애겠다. 순정 매트를 넣어주세요. 어, 이때까지 보통 보면 이제 역으로 갔죠. 기존의 순정 매트를 너무 관리 못 해가지고 냄새 때문에 버리시고 구월 매트를 주문해서 바꾸세요 했는데, 이제는 기존에 사용 안 했던 자, 순정 매트, 순정 매트를 작업 마무리에 넣어 줄 겁니다. 자, 이 차는 흡연을 안 한 차량이고, 다만 우리 아이가 태어납니다, 사장님. 그래서 제가 아빠로서 조금 차를 깨끗하게 해서 아내분하고 아이를 태우겠다. 하지만 조그만 미세먼지라도 아니면 찝찝한 오염이라도 없애고 태우겠다. 자, 신생아 태우는 차량을 그동안에 숨기고 기본 세차, 기본 스팀 세차로 많이 예약들 하셨어요. 하지만 이 정도 차 정도로 봤을 때도 아이고 기본 스팀만 하면 되지 하는 분들 많죠. 자, 많은데 어, 세차 장비가 다 들어가지 못하고 다 불어내지 못하고 쏟은 오염에 대해서 제거를 하지 못하는 게 있으면 나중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실내 클리닝은 시트 탈거를 그래도 한다. 그리고 최소한의 탈거는 일 열 시트는 탈거를 해야 작업이 기분 좋게 용이해야 하고 시트 아래에 이상한 오염들을 제대로 찾아볼 수 있다. 자, 평균적으로 파이브 디 매트 사용하면 쏟았을 때 보호는 되지만 그동안의 장마 습기 때문에 찝찝한 뭔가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신차 특수세차, 신차 검수세차를 강요하는, 강조하는 이유는 최초의 환경 호르몬 냄새들, 자재에서 나는 냄새를 조금이라도 줄이고자 그렇게, 어, 강조를 드리고 권장을 합니다. 자, 이 차는 늘 말씀드리다시피 지금 이 차 기준 이전의 아반떼 에이디하고 다릅니다. 그래서 글로브 박스 탈거하고, 어, 소나타 디엠 팔, 케이 파이브, 케이 세븐, 케이 에잇 이렇게 이십 년 이후에 출고된 디올로 가는 것들, 디올 그런 차들은 에바 클리닝 작업 자체가 기존의 차들하고 다릅니다. 그래서 작업 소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리고 이 차는 신생아를 태운다 그랬죠. 이십 년 구월에 제조돼 가지고 일, 이, 삼, 사. 자, 그러면 삼 년 반을 달려가죠. 벌써 삼 년 육 개월입니다. 이미 삼만 천 킬로미터를 넘게 타는 동안에 에어컨 사용했을 때 이미 오염이 돼 있다. 우리가 냄새를 맡, 맡지 못하더라도 에바 클리닝 하면 냄새는 나온다. 이 물질은 나온다. 그리고 좋은 에어컨 필터 교체를 하고 fan blower 이중이니까 double fan blower 클리닝을 하고, 그리고 격벽이 있어서 evaporator에 진입하는 내시경이나 노즐이 조금 불편하지만 일, 이 층으로 깨끗이 클리닝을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진행할 거고, 자, 이 차는 세미 클리닝 때문에 짧은 연식이기 때문에 천장 오염이 없어 천장은 제외하고 다른 부분 제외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깨끗하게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 문제 많죠. 아까 말한 대로 유튜브를 보고 실내 클리닝을 오십만 원, 육십만 원 그 이상을 주고도 맡기는데 시트를 탈거를 안 한다. 아예 볼트 해체를 안 한다. 자, 국산 현대기아 십사 밀리미터 육각 볼트입니다. 이 기준으로 소켓을 넣고 풀면 되지만 공구가 없어서가 아니고 공구가 있는데 생산 과정에서 굉장히 잘 조임 토크로 조립되어 있는 경우 일반적인 전기 임팩이나 일반 소켓 렌치의 힘으로 풀지 못하니까 포기하거나 거짓말을 하거나, 어, 대부분의 기계재료 요소는 원리는 똑같지만 유에스에이, 유럽 다 형식 승인이 다릅니다. 그래서 볼트도 규격이 다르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서 문제가 있거나 볼트 체결할 때 록타이트, 볼트 본드, 볼트 너트 본드를 도포를 해가지고, 어, 볼트 풀림을 방지하려고 했다가 나중에는 누군가 풀지를 못해서, 이는 육각이면 그나마 괜찮은데 마이너스, 어, 볼트 둥근 머리에 육각, 둥근 머리에 십이각. 자, 또 반대로 돌출된 별도 있죠. 현대기아 중에. 근데 수입차들을 맡겼는데 시트를 안 풀었다면 그걸 못 풀어서 안 하는 겁니다. 그리고 배터리 탈착 관계, 시트 하니스 잭 순서 관계가 헷갈리니까 이걸 뜯지 않더라. 그 오롯이 작업자가 해야 될 일을 안 하고 돈만 챙겨간다. 자, 소비자가 똑똑해야 피해를 안 당합니다. 저희 스팀보이 초량점은 어, 천구백구십이 년 자동차 정비학원 수료부터 세차 알바부터 해서 카센터 기본 정비부터 군대 정비, 자동차 기술병, 그리고 제대에서도 정비, 이후에 산업기계 정비, 많은 기계 장치에 대한 경험을 가지고 세차의 경험과 합해서 운전자가 소비자가 믿을 수 있도록 작업하고, 작업 과정은 전 과정은 입고 사진부터 중간 사진, 작업 영상까지 전송을 해드리기 때문에 어, 이게 믿음이라는 부분이 소비자의 신뢰관계이기 때문에 꼭 지킵니다. 자, 이런 부분 잘 아시고, 내가 세차를 맡긴다, 디테일링사 맡긴다, 조금 시간이 걸리는 작업을 맡기는데 과연 똑바로 했을까? 무조건 사진 요청하세요. 차가 입고되고 사진을 찍는 거는 작업자의 기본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작업 포인트는 영상을 남겨야 되는 것도 기본이고, 자, 이런 부분 요청하시면 사기 근절에 예방되고 사기를 칠 수가 없습니다. 소비자를 운영하는 디테일링샵이나 세차장의 작업자들은 소비자의 성향을 파악하고 그냥 자기 유튜브에 어그로로 왔기 때문에 우리는 일이 평소에 많기 때문에 이 차는 시간이 많이 걸린다. 자, 다 거짓말입니다. 자, 그런 부분 잘 알고 계시고, 무조건 믿고 신뢰할 수 있는 곳들을 블로그 검색이나 유튜브 검색에서도 진솔하게 유튜브도 하고 블로그도 하는지 보고, 그 외에 입소문, 그 외에 믿음을 충분히 가질 수 있는 곳을 찾아가서 차를 맡기시기 바랍니다. 자, 남아있는 주말 잘 보내시고 감기 유의하세요. 고맙습니다.